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세 가지 요소, 의식주. 현대에는 이 세 가지 요소 중 주가 가장 문제입니다. 이러한 주의 문제는 인류가 문명사회에 진입하고 되풀이되는 문제입니다.
A great deal these days is written about the slum.
오늘은 이러한 주의 문제를 찍은 다큐멘터리 주택 문제를 소개합니다.
This film is going to introduce you to some of the people really concerned.
천구백삼십오 년의 다큐멘터리 주택 문제는 천구백삼십 년대 영국의 슬럼가 문제와 새로운 주택 모델 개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힘없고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이 등장하여 인터뷰를 하고 제작자가 나레이션을 통해 부연 설명을 합니다.
Chairman of the Stepney Housing Committee will tell you something of the problem of slum clearance.
이러한 인터뷰, 나레이션과 같은 현시대의 다큐멘터리에서 흔한 연출적 요소들은 이 작품에서 처음으로 사용된 연출입니다.
Problem of the slum faces us because in the early days, rows upon rows of ugly, bad, many houses have not got water in the yard.
이 다큐멘터리의 목적인 사회적 약자들, 어려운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역할은 후에 다큐멘터리가 지향하는 목표가 됩니다.
We have to manage as well as we can with a tap in the yard, and sometimes
또한 주택 문제는 그 당시 사회적 금기에 도전한 다큐멘터리였습니다.
new houses have provision for the
정치적, 사회적으로 금기된 문제들을 다루면서 시민들, 힘 없는 사람들에게 발언권을 부여하고 힘겹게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짧게 짧게 보여주며 사회의 여론을 환기시켰습니다. 결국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영국 사회의 분위기를 바꾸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훌륭한 선례로 이후 많은 다큐멘터리가 사회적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of a decayed house.
하지만 이 다큐멘터리가 개봉한 당시에는 지금처럼 훌륭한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And here the
우선 그 당시에는 극영화들이 활성화되는 시기여서 지루한 영화라는 오명이 꼬리표처럼 따라붙었습니다.
last plaster has given away altogether.
그래서 금전적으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힘들었지만 건물이 지어지면 가스도 많이 사용할 것이다 라는 논리로 영국 산업가스협회의 전폭적인 재정 지원을 받아 제작이 가능했습니다.
This lavatory sink has to do for many of the houses are so old that they have to be shored up to prevent them falling down altogether.
앞선 유망어선과 오늘 본 주택 문제는 사회적 다큐멘터리가 가져야 할 최우선 원칙들.
Sometimes the mortar falls away from the brick and the walls bulge out.
첫 번째, 먼 곳이 아닌 우리 생활 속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Here are examples of sheep.
두 번째, 배우가 아닌 실제 사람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세 번째, 정해진 행동이 아닌 즉흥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것과 같이 그들의 작품으로 설명한 다큐멘터리입니다. 그동안 자연 다큐멘터리, 사회적 다큐멘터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영상과 촬영 기법의 발전으로 등장한 다른 형태의 다큐멘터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